이 사람들은 욕심이 되게 많아. 여유 있게 살고 싶은 그런 꿈이라고 말해야 되나? 그런 게 되게 좀 많은 것 같아. 내가 그 고인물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어, 구멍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소사동 일월사예요.
역시 이번에도 지난 영상과 같이 이제 띠별 운세 할 건데 용띠분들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선생님. 어, 이것도 역시 나이 두 개만 좋으신 분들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올해 서른여덟 무진생. 올해는 좀 건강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사느냐고 너무 악착같이 서른여덟인데도 불구하고 악착같아 사는 게 남보다 더 노력을 많이 하고 더 열심히 일을 해서 위로 올라가고 싶은 욕망이 되게 큰 사람들이 무진생. 이 사람들은 욕심이 되게 많아. 그리고 남보다 내가 더 잘나야 돼. 그리고 좀 똑똑한 면이 좀 있어도 너무 어 좀 외골수 같은 왜 고지식한 거 있잖아요.
네.
이 용띠들이 좀 고지식한 면이 많아. 사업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. 이, 이 서른, 저기 서른여덟 살, 여덟 살 무진생들은 뭔가 시작하고 싶은 사람이 많을 것 같아.
네.
작년까지는 좀 수가 사나웠잖아요. 근데 올해 을사년 들어서면서 이 사람들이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. 나이가 어린 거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사업을 크게 해서 여유 있게 살고 싶은 그런 꿈이라고 말해야 되나? 그런 게 되게 좀 많은 것 같아. 근데 건강을 왜 조심하라고 하냐면 어, 스트레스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되면 어, 화가 나면 그게 다 스트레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디가 특별하게 뭐 안 좋다 이걸 떠나서 그냥 건강 조심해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아직 이 사람들은 좀 위로 달릴 운세예요. 근데 이제 어, 건강이 좀 안 좋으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온몸이 다 아프잖아요. 그러면 내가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. 그러니까 조금 쉬엄쉬엄 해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. 무진생 용띠한테는. 병진생 오십 살. 거의 좀 비슷해. 고지식하고 외골수 같은 사람이 많다. 고집보다도 외골수는 고지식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야 돼.
네.
근데 요즘은 콩, 콩 심은 데 팥도 날 수 있어. 맞잖아요. 시대가 그렇게 됐으니까. 근데 이 사람들은 왜 콩 심은 데 팥이 났냐고 따져야 돼. 그 원리를 알아야 돼.
네.
그냥 술렁술렁 넘어가는 게 없다 이렇게 봐야 돼요. 그래서 오십 살이면 한참 달릴 나이야 이 사람들도. 근데 밑으로 처진 사람이 되게 많아. 남들은 위로 탁 치고 올라가도 나는 좀 밑에서 그냥 왜 고인물이라고 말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.
어.
그래서 위로 올라가고 싶어도 그냥 항상 그 시간에 머문 사람들이 되게 많아. 근데 후반으로 가면서부터는 내가 그 고인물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어, 구멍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어, 앉은 자리에서 딱 앉아 있으면 안 돼. 어떻게든 솟아나서 내가 오십한 살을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올해는 좀 남들보다 많이 좀 뛰고 열심히 좀 노력을 해라. 그러면 어, 내년에 문이 좀 많이 열린다 이렇게 봐야 돼요. 그래서 금전은 손해도 본 사람은 뭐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금전적으로는 여유는 없어도 먹고 쓸 건 있어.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좀 내가 그래도 좀 쥐고 있는 사람이 좀 많아. 그게 열심히 산 대가겠지 이제 말하자면.
아,
그래서 어, 올해는 고인물에 앉아있지 말고 우위로 솟구쳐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서른여덟 살 무진생이나 오십 살 병진생이나 새로운 것에 도전을 좀 많이 해봐라. 그래야 내가 후반으로 가면서 문이 열리고 또 내가 원하는 것도 깃발도 꽂을 수 있으니까 어, 새로운 거 도전 좀 해봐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